이번 사연은 완벽주의 성향 때문에 회사 생활이 힘들어요 라는 사연입니다. 삼십 대로 은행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업무의 특성도 있지만 하나를 하더라도 완벽히 계획하고 체계를 잡은 뒤 진행하다 보니 스트레스도 받고 진행도 더디고 완벽하지 못할 것이 두려워서 업무를 시작한 거에도 머뭇거리게 됩니다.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잠도 못 자고 업무 생각에 스트레스를 과하게 받습니다. 지나치게 완벽한, 완벽주의적인 태도로 인해서 힘들고, 어, 최근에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낭만도 없고 여유도 없는 일벌레 같다 그러고 미래 걱정만 하는 구두쇠라고 하네요. 너무 사람을 짜증나게 만든다고 헤어지자는 말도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문제인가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의구심을 갖고 계시네요. <laughs> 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정말 가슴이 답답해지는 그런 사연입니다. 네.
저는 사실 제 모습이 좀 보이기도 합니다.
아, 어떤 모습인가요, 선생님?
강박증과 강박적 성격. 강박증은 지가 괴롭고 강박적 성격은 주변이 괴롭다 라는 게 있거든요. 그쵸?
네.
아, 아마 이 사람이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는 아까 약간 그런 강박적인 성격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도 해요. 뭐 강박적인 면들이 있어서 자기도 힘들지만 주변 여자친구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강박적인 성격도 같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제가 문제인가요?
네.
라고 물으시는 거는 나는 정말 열심히 하시는 거거든요. 계획 잡고 최선을 다하고 꼼꼼하게 완벽하게 이렇게 사는 내가 무슨 문제가 있지? 라고 얘기하는 의사들 많거든요.
뭐 저도 좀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공부를 잘하지 못해서 학창시절에도 보면 수학 공부하면 이제 집합 공부를 열심히 하고 넘어가려고 하면 뭔가 완벽하지 않아요. 집합이 아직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마음을 잡고 또 집합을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앞에만 새까맣고 뒤에는 이렇게 안 되게 되는, 이분도 이제 상사에게 느리다거나 융통성이 없다고 지적을 받고 이렇게 힘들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어, 사실은 이 강박이 결국에는 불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laughs> 맞아요.
예. 그럼 이분이 불안이 굉장히 많으신 분 같아요.
뭐에 대한 불안일까요? 강박은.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연이, 사연도 나오지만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데 그러지 못하면은 좀 비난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 같은데, 실제로 상사에 대한 비난도 있지만 내 마음속에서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는 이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비난.
음.
넌 좀 더 완벽해야 돼. 실수하면 안 돼.
남으로부터 내가 비난을 받기 싫어서 조금 더 완벽한 모습을 갖추려고 이렇게 자꾸 불안해하고 이런다.
네. 네. 실제로도 남들에게 비난을 받은 경험도 있으신데 그런 게 이제 몇 번 좀 상처로 다가오다 보니까 그게 자기 안의 목소리로 좀 자리 잡게 된 게 아닌가 이런 느낌도 좀 들고요. 그리고 이 사실 완벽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보면 사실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음. 그럼요.
네. 약간 그런 불안에 대한 어떤 걱정 이런 것들을 덜기 위해서 어, 공회전하는 것 같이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앞으로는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문제인가요? 하는 이, 이분한테 당신은 문제입니다라고 해주긴 해줘야겠죠?
근데 문제가 있죠. 본인도 불편을 많이 느끼고 계신 것 같고요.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어, 완벽하게 완벽해지지를 않으니까 고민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음흠.
사실은 불가능한 목표를 가지고 계시니까 그거를 성립시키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불가능한 목표.
네.
맞아요. 완벽할 수 없으니까.
네. 그리고 완벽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어, 그 일 자체보다도 본인이 꽂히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피피티를 만들면은 어떤 뭐 선을 맞춘다든지 디자인을 만든다든지 사실은 내용이 중요한데, 그래서 일의 순서대로 하다 보니까 원칙에 벗어나는 것들이 발견되면 그거를 제거하는데 몰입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거를 좀 보지 못하게 되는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제 얘기 같은데요.
아,
<laughs> 피피티 만들, 저도 이제 가끔 이제 발표를 좀 뭐 여기저기 사회들 하니까 피피티 만들면, 아, 저는 모든 피피티 만들 때 제목에 라인 먼저 제일 먼저 맞춰요.
선생님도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네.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모든 피피티의 타이틀의 가운데 위아래 간격을 제일 먼저 맞춰요.
네. 네. 사실 완벽주의적인 분들이 피피티를 만들 때 순서대로 그렇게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나중에 맞추셔도 되는데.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슬라이드를 다음 슬라이드 넘겼을 때 이게 글자가 약간이라도 틀어지는 걸 못 견뎌요.
네. 그 아무도 모르실 텐데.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네. 조금 이렇게 막 만들어 보세요. 한번.
막 어떡하지?
네.
안 되는데?
네. 그러면 제 진료실로 한번 <laughs> 내밀한 이야기를 좀, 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는 선생님 진료실 따로 찾아가기로 하고, 오늘 이 사연 주신 분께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선생님이 팁을 좀 한번 주시면 어떤 팁을 줄 수 있을까요?
음, 완벽주의가 있으신데 이거는 사실 불안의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내가 완벽하지 않으면 이 일에 실수를 하면은 비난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다 보니까 어, 완벽을 추구하게 되는데 그 방식 자체가 내가 꽂힌 부분에만 완벽을 추구하게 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네네.
완벽주의라고 본인이 생각하시는 분들의.
음흠.
그러니까 사실 강박증이 있으신 분들이 그런 경우가 더러 있는데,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진료실에 들어오시는데 굉장히 이렇게 청결에 집착하시는데 머리는 막 떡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맞아요.
어, 그런 경우 같이 전체적인 위생이 중요한 건데 손 씻는 데에만 굉장히 집착하시는 경우.
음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가진 어떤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뭐, 그 행동인 거지 문제를 해결하는 행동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일을 전체적으로 좀 보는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여자친구도 보면 뭐 미래 걱정만 하고 돈을 아끼고 이런, 이것도 좀 완벽주의의 특징이죠. 왜냐하면 미래에 대한 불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지금 아끼고 인색하게 굴고, 음, 지금 열심히 살다 보니까 여유가 없고, 그러니까 재미가 없고, 여자친구는 놀러 가고 싶은데.
음. 네네. 미래에 잘 살아야 된다는 거기에만 꽂혀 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모든 걸 다 포기하고 그거 하나만 걱정하고 있다.
네. 그걸 대비하느라고 지금도 즐기지 못하고, 막상 그 미래가 다가오면 그때도 또 미래가 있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지금을 살지 못하게 되는 이런 느낌이 있어서 정말 지금 즐거울 수 있는 활동 이런 것들을 좀 해보면 어떨까.
그쵸. 음. 음.
그리고 한번 일을 망쳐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일을 망쳐본다.
네, 정말 내가 이걸 완벽하게 하지 못하면 비난받을까 봐 두려운데, 그럼 대충 한번 해봐. 그러면 어떤 비난을 듣는지. 근데 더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충 하게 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인 거에 더 신경을 쓰게 되잖아요. 완벽하려고 하면은 아주 사소한 것들에 신경을 쓰게 되는데, 그래서 한번 지금 비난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완벽을 좀 추구하고 있고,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지금만 열심히 살고 있는 거니까 한번 그거를 본인이 스스로 좀 무너뜨려 보는 이런 경험을 좀 해보면 어떨까.
음. 네. 네네. 음.
오히려 더 기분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저 내일 연차 내고 여자친구와 놀러 갔다 오겠습니다. 이분은 절대 못 하실 것 같거든요.
<laughs>
갑자기.
그러네요.
네. 이런 룰을 좀 깨보는, 그리고 여유를 좀 찾으면 여자친구도 굉장히 만족해하지 않을까. 이미 헤어지셨나요?
아, 제가 딱 그 얘기 생각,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아직, 아직 연결 중이셨길 바라고. <laughs> 그렇죠? 네. 뭔가 좀 틀을 좀 깨서 한번 무너져 보시기를, 어, 저희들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간적이죠, 사실. 그런 데서 여유나 유머 같은 것도 나오고 주변 사람들이 조금 편하게 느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음. 음.
어, 선생님은 이게 선생님 만화를 보면 되게 정말 한 컷에 담은, 저는 정말 말이 주저리 주저리 많은데 한 컷에 정말 딱 간략하게 내포된 의미를 있고, 이런 한 컷을 보면 저는 아, 이게 팔호광장이란 분은 되게 여유가 있고 생각이 많고 느릿느릿 갈 거다라고 저는 사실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어때요, 선생님?
제가 추구하는 바는 그건데요.
음.
사실은 집에서 같이 사는 분은 게으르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예.
게으르다.
저도 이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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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감일 돼서 하게 되고, 그러니까 저도 되게 잘하고 싶은데 잘하고 싶으면 더 미루게 돼요, 오히려.
음. 음.
그러니까 당장 시작하는 게 더 좋은데 잘하고 싶으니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오히려 일을 그르치게 되는.
음.
그래서 우리가 완벽하려다 보면 조금 더 안 좋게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저도 많이 듭니다.
그럼 우리 팔호광장님의 다음 만화는 한번 망가져 보는 걸 한번 기대를 하면서,
네. 채색도 안 하고 막, 네, 초안을 그대로 올리고.
채색도 안 하고, 어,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 걸 한번.
제가 사실은 해봤거든요.
<laughs> 어, 그래요?
이렇게 피드에 색깔도 맞추고 줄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이쪽에는 이런 내용 올리고 한 줄은 이런 내용을 해봤는데 그게 지금 며칠 지나니까 또 다 흐트러졌어요. 그래서 그냥 막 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팔호광장님이 한번 시원하게 망가지는 그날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